여러분은 최근 대한민국의 정치적 상황 속에서 서로 다른 의견으로 인해 갈등하거나 누군가를 비난한 적이 있으신가요? 또는 타인의 비난으로 인해 마음의 상처를 받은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러한 갈등과 분열은 우리 사회와 공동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갈라디아서 5장 15절은 우리에게 중요한 경고를 줍니다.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이 말씀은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오늘날 우리 사회 속에서 관계의 중요성과 사랑의 실천을 강조하는 깊은 메시지입니다. 서로 물고 먹는다는 표현은 분열과 다툼, 비난과 증오의 관계를 상징합니다. 이는 사회와 공동체 건강을 심각하게 해치는 요소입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의 정치적 갈등 역시 이러한 문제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로를 비난하고 배척하는 태도는 결국 우리 사회 전체를 약화시키고 국민 간의 신뢰와 화합을 무너뜨립니다. 사도 바울이 경고한 멸망의 길이 바로 이런 모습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나가야 할 방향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랑으로 서로를 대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사랑은 갈등을 치유하고 분열을 화합으로 바꾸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이 서로를 세우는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정치적 입장이 다르더라도 상대방을 존중하고 대화를 통해 이해하며 서로를 배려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혹시 누군가의 갈등 속에서 상처 주는 말을 한 적이 있다면 용서를 구하고 화해의 손길을 내미는 것이 필요합니다. 반대로 상처받은 마음이 있다면 그 마음을 하나님께 맡기고 치유받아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사회와 공동체는 더욱 건강하고 견고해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우리 삶 속에서 실천해 봅시다. 우리의 말이 누군가에게 상처가 아닌 위로와 격려가 되게 하십시오. 우리의 행동이 분열이 아닌 화합과 사랑의 열매를 맺게 하십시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참된 자유와 기쁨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의 말과 행동은 어떤 열매를 맺고 있습니까? 대한민국의 갈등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랑의 열매를 맺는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